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에스티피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에스티피가 지금 직전에 딱 중요한 자리 터치하고 다시 반등은 보여주고 있거든요. 추가적인 체크하면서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있어서 그 부분 좀 볼게요. 제가 계속 기점이 어디라 그랬어요? 여기가 기점이라 그랬죠. 이거 떨어질 때도 여기가 중요하고 올라올 때도 여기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왜 중요하죠? 여기에 가장 많은 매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하나면에서 이때 사람이 제일 많이 몰렸죠. 그리고 이후로 올라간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날 들어갔던 사람들이 입절 못했으면 지금 다 물렸네요. 그죠? 그 상황에서 떨어졌다가 올라오니까 요 매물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이렇게 찍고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면서 제가 여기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매물을 다 소화하고 뚫을 만큼의 매수세가 나와서 이제부터는 힘을 강하게 분출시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바로 가지 못하고 한번 눌러줬는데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지금 시장이 최근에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눌러준 것도 있고, 이런 중요 자리는 돌파하고 나서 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속담이 있잖아요. 한번 돌다리 두드려 보면서 여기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확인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도 장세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우선은 반등 그림을 만들어 보고 있는 걸 봤었을 때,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 그림을 만들어 보고 있는 걸 봤었을 때 매수세의 힘 자체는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계속해서 지켜낸다는 신호는 굉장히 좋은 신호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지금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자리 잡고 끌어올려주는 모습들만 보여준다면은 탄력은 계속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지점에서 살려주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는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제 이걸로 끝나면 안 되죠. 뭐가 나와줘야 되냐면 이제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 강하게 치면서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가려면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여태까지 이 보시면 에너지를 잘 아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막 거래 물량이 터지지 않고 움직이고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신호거든요. 보통 고점 자리에서 거래량이 강하게 터져요, 이렇게. 근데 요게 지금 아직 안 나온 걸 봤었을 때 에너지는 충분히 있는데, 지금 여기서 시장이 안 좋다 그랬잖아요. 이 안 좋은 시장을 지금 뚫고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힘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켜주면서 힘을 한번 분출을 시켜줄 필요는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걸 분출시키면서 넘어가야 강하게 장대양봉 슈팅을 치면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나와줘야 우리가 원하는 이런 식의 장대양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장대양봉이 이미 터졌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터진 데서 또 터지거든요, 장대양봉은. 그래서 요 지점에서 강한 양봉 딱 뽑아주려면 거래량이 붙어줘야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나와주고 나서 움직임 만들어주는지 위주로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고, 올라오게 되면은 한 이백 원대 정도까지는 충분히 이 움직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아서 이백 원 정도까지를 다음 목표가로 좀 잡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눌렀다가 이렇게 계속 반등 나오면 손절을 짧게 짧게 지켜주는지 보시고 잡으시면 되고요. 올라오면 이백 원에서 저는 전량 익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이거는 성향 차이거든요. 이 성향별로 내가 스윙으로 보시겠다라고 하면 이백 원 정도에서 전, 전량 익절하시고 거래량 분명히 터질 거예요. 여기 자리에서 만약에 좀 더 중장기 넘기시고 싶으시면은 분할 익절 정도만 하시고 나머지 물량이 터져주고 넘어가면 나머지 추세 홀딩으로 가져가시면서 요 정도 파동 넘길 거기 때문에 사백 원 정도까지 이 차 목표가를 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사백 원 정도 이 차 목표가를 잡고 요게 꼭 터져주는지 위주로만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좀 찍고 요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드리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